뭐냐 이 탑캐틀은? 뭐야 이 감전은? 자, 이제 보시면 컨트롤 5번 누르면 이렇게 룰렛 뜨는데 이렇게 버전이 바뀐다는 거. 총 3가지 버전이 있고, 이게 약간 제일 그 거시기한 거시기라는 거. 아, 계속 오게 뜨네. 파우더 형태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시작할 때. 그리고 그 약간 초록색 총 들고 있을 때 자운 영웅 형태. 그 다음 지금 형태가 필트오버 1급 지명수버자 형태. 뭐야. Leash를 왜 하고 있어 이거. 자, 아따 leash 많이 해줬다. 어느 시대에서 게임하다 온 거야? Leash를 해주고 있어.
그럼 누군가의 하루를 망쳐나 볼까?
뭐지? 아, 잠깐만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마 죽어, 니마 죽어. 조심해. 어어어, 죽었다. <laughs> 죽는다니까.
내 과거는 혼돈.
이 사람 죽었어요.
내가 어디까지 도와줘야 하는 거야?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? 어? 뭐야 이거? 아, 이게 그 신발 업그레이드 되는 그건가 보다. 펍을 먹어가지고 하나 생긴 거구나.
넌 어떻게 생각해?
뭐지? 이건 뭐야? 아, 용 먹어서? 아, 이제, 어? 2개 이상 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, 그냥? 아, 전설급 아이템도 2개 필요하구나. 아니, 샤코 근데 5kill인데 뭐 좀 해봐, 임마.
혼자가 아니야라고들 말하지. 그게 뭐가 좋다고.
까불어, 이씨. 그래, 샤코 7kill인데, 아니, 5kill인데 뭐 해야지, 당연히. 아씨, 왜 이렇게 안 먹어줘.
쪼물딱.
제압되었습니다.
까불어 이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어? 쪼물딱. 뭐야? 미쳤나봐. 아니, 블루에 받고 있어. 응? 야, 이거 생겼다 그거. 아닌가?
제대로 보여주겠어.
아, 아직 안 생겼구나. 여기 생긴대 여기. 아, 이게 미리 생긴다고 뜨는구나. 5분 전에. 아, 6분 전에. 쪼물딱. 쪼물딱. 그렇지. 그렇지. 이건 뭐야? 어? 뭐야? 끝났어?
내가 변했는지도 모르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더 변했다고.
뭐야? 에? 아니 이거 넥서스를 직접 파괴해야지 그 파괴 모션이 나오나봐. 끝.